성원이 되었으므로 제219회 양구군의회 제2차 정례회 제2차 본회의를 개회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1항 2015년도 양구군 행정사무감사 결과보고 보고서 채택의 건을 상정합니다. 행정사무감사 특별위원회 이태균 위원장으로부터 결과보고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이태균 위원장님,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행정사무감사 특별위원회 위원장 이태균입니다. 지금부터 행정사무감사 특별위원회 제2차 회의에서 의결된 2015년도 양구군 행정사무감사 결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제219회 양구군의회 제2차 정례회기 중 지방자치법 제41조 및 양구군의회 행정사무감사 및 조사에 관한 조례의 규정에 따라 지난 11월 27일부터 12월 4일까지 8일간의 일정으로 본청 12개 실과 2개 직속기관 그리고 5개 읍면과 양구군에서 출연한 2개 법인에 대하여 행정사무감사를 실시하였습니다. 이번 감사는 집행부의 주요 업무 추진 실적을 보고받고 행정사무감사 자료를 제출된 175건을 토대로 세밀한 자료감사와 피감사자에 대한 대면 질의답변 방법으로 감사를 실시하였으며, 감사 결과 미진하거나 다소 부당하다고 판단된 94건의 지적사항에 대해서는 시정조치와 개선해 줄 것을 건의 및 당부하기로 했습니다. 감사 결과 군정은 대체로 어려운 경제 여건 속에서도 서민 생활을 위한 복지 증진과 양구군의 균형 발전을 위한 기반시설 확충은 물론 관광, 문화, 체육 인프라 구축에 많은 노력을 기울였으며 지속적인 저성장에 따른 경기 침체를 극복하기 위한 경기 활성화 시책과 공공부문의 일자리 창출, 도시기반 시설의 지속 확충, 실내 풋살장 등 각종 체육시설 확충, 박수근 기념사업과 인문학 강좌 등 문화예술 사업 확대, 자연생태공원 등 관광 인프라 확충 등 우리 양구를 문화예술도시, 스포츠도시, 그리고 관광도시로서의 가치를 한 단계 드높였다고 평가되며, 한편으로는 메르스 사태로 인한 경제적인 어려움 속에 일부 군정의 주요 사업들이 지연되고 있거나 일부 분야에서 미흡 또는 개선해야 할 사항이 나타났습니다. 행정사무감사 종합결과에서도 나타난 우수 시책은 권장하고 미진하고 잘못된 사항은 보완 및 시정조치하며 국민이 보다 더 행복한 양구를 만드는 데 많은 행정력을 집중해야 할 것으로 평가됩니다.
이번 행정사무감사에서 채택된 시정 및 개선사항에 대해서는 집행부의 개선 및 보완 촉구와 당면 군정 주요 현안 사업을 추진함에 있어 의회와 집행부 간의 보다 긴밀하고 유기적인 협조는 물론 충분한 검토와 의견을 수렴하여 신중히 추진하여 줄 것을 요구하겠습니다. 앞으로 동료 의원 여러분께서 감사 과정에서 제기되었던 지적사항과 제시된 대안이 어떻게 추진되었는지 확인하시면서 대의기관으로서의 기능과 역할에 최선의 노력을 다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며 자세한 결과 보고서는 배부해드린 유인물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행정사무감사 특별위원회에서 의결한 2015년도 행정사무감사 결과보고서가 원안대로 채택될 수 있도록 부탁드리며 이상으로 2015년도 양구군 행정사무감사 결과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태균 위원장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질의 및 토론 순서입니다만 행정사무감사 특별위원회에서 심도 있는 심사를 마친 사항이므로 양구군의회 회의규칙 제25조 제1항에 따라 질의 및 토론을 생략하고 보고를 받으신 바와 같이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시므로 2015년도 양구군 행정사무감사 결과보고서 채택의 건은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지난 11월 25일부터 개의된 제219회 양구군의회 제2차 정례회기 동안 열과 성의를 다해 행정사무감사 특별위원회, 예산결산 특별위원회, 조례 등 의안심사 특별위원회를 원활하게 운영해 주신 동료 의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립니다. 또한 이번 정례회에 협조해 주신 공직자 여러분께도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은 2015년을 잘 마무리하시고 밝아오는 새해에 소원하시는 모든 일 성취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이것으로 제5차 본회의를 마치겠습니다. 이상으로 제2개 양구군의회 제2차 정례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